그 노란색 핑.
있다?
예.
노란색
3층 옥상. 거기서 총소리 들려.
옥상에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거기도 옥상 있어, 옥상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이쪽에 있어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그래?
옥상 있어요, 옥상 있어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오케이, 봤어.
그 다음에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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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옆에 있는 그 1층 집으로 한 명 보고 있는데
민유 너한테 간다.
그만 뛰어 이 새끼야. <laughs> 맞춰버렸어. 자꾸 점프하길래.
형님이 지금 쏴줄 것 같죠?
기절. 대박이다.
두 방 맞췄는데.
저건 내가 죽인다. 내 정의 후라이팬으로.
집으로 들어갔어.
내
야, 한 명 빼고 갔어, 빼고 갔어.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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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옥상 올라갔어. 그리고
아이씨, 안 맞았어. 그래서 죽었어요.
쟤 그리고 3층에 3층. 맞으면 빨간 옷만 3층으로 뛰었어.
형님 제 거예요.
맞으면.
다 드신.